네, 자 반갑습니다. 마흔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요 수업하기 전에 어, 우리 다음 지난번에 했던 외심과 내심의 성질을 한번 밝혀보겠습니다. 일단 우선 지금 이 두 개의 테마는요, 외심이 왜 하나의 점이고 내심도 왜 하나의 점인지 한번 밝혀보겠습니다. 자, 먼저 증명은 이렇게 합니다. 뭐냐면 어, 우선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을 그리고요, 비씨의 수직이등분선 그리면 그때 만나는 한 점이 있을 겁니다. 그죠? 한 점. 이 한 점이 있을 텐데 이때 자, 이때 이 점이 과연 에이씨의 수직 이등분선이 되는가? 그 점을 그게 된다면 이제 이 외심이 한 점에서 만나는 걸 증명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그렇게 볼 겁니다. 자, 보시면요. 일단 그러면 어, 여기서 보조선을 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수직 이등분선이니까 이렇게 오에이랑 오비를 그을 수 있고요. 어, 선생님 여기를 뭐 D를 할까요? 여기를 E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시다시피 자, 설명만 할게요. 에이디랑 비디는 같습니다. 왜 그럽니까? 이등분이죠. 그죠? 정의입니다. 수직 이등분이니까 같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수직 이등분선이니까 이것도 수직이고 수직이니까 각이 똑같죠. 그죠? 그래서 에스에이가 되고 디오가 공통이니까 에스에이에스 합동으로 인해서 이거 두 개가 합동입니다. 그러니까 에이오랑 비오 길이 같겠죠. 그래서 에이오랑 비오 길이 같은 거는 보였습니다. 그죠? 에이오 길이, 비오 길이 같은 거 보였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여전히 이 비오씨, 비오씨를 봅시다. 이 비오씨에서 비이랑 이씨 길이 똑같고요. 같은 논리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또 직각이라서 에스에이 확보했고 오이가 또 공통이니까 에스에이에스 합동으로 오비랑 오씨 길이 같습니다. 그래서 오비랑 오씨 길이 같아요. 에이오비, 오씨오로 할까요? 이 길이 같아요. 그러니까 삼등분법에 의해서 에이오랑 씨오 길이 같은 거예요. 오케이. 에이오랑 씨오 길이 같대요. 이거 확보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우리는 이렇게 합니다. 자, 지금 이 에이씨의 수직 이등분선이 그게 수직 이등분, 수직 이등분선이 O, 수직 이등분선 위에 점에 O가 있다는 걸 보이면 끝나는 건데, 자, 수직 이등분입니다. 수직 이등분, 그죠? 자, 그러면 수직 이등분을 보이기 위해서 이미 이등분 해보겠습니다. 이등분점. 에이씨의 이등분점 여기를 F라고 하면 에이에프랑 에프씨가 같다는 게 알 수 있겠죠. 그죠? 어, 표현을 좀 다르게 할까요? 뭐 별이 합시다. 별. 별이 합시다. 에이에프랑 에프씨랑 같다는 게 조건이에요. 그죠? 그럼 그때 우리가, 우리가 보고 싶은 점이 이 오에프라는 게 이 오에프와 에이씨가 수직이기만 하면 이 O점은 O점에서 어, 오에프와 에프씨, 에이씨가 수직이 이등분이 되기 때문에 이 O라는 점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이라는 게 증명이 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이걸 보이고 싶은데 그럼 어떻게 봅니까, 여러분? 이 경우에서는 어떻게 볼까요? 이렇게 볼 수 있죠. 바, 방금 오에이가 오씨랑 같다 그랬어요. 그죠? S 확보. 에이에프랑 에프씨 같은 경우도 S 확보예요. 나머지 오에프 공통이니까 에스에스에스 합동으로 이것들 오에프에이와 오에프씨가 합동임을 볼 수 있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두 개가 합동이어서 대응각이 같으니까 이거, 이게 수직으로 같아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는 이 에스에스에스 합동을 보임으로써 오에프와 에이씨가 수직으로 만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마지막 그, 따라서 이제 결론적으로는 이 O라는 점이 에이비씨 세, 에이비씨 삼각형에서 에이비와 비씨와 씨에이, 즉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 되기 때문에 한 점에서 만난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정리를 해보면요. 잠깐만요. 앞에 걸로 설명해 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 거는 <clears throat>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는 에스에스 합동, 그다음 마지막 거는 에스에스에스 합동으로 이게 수직 이등분임을 보여, 보여, 보인 것도 있고요. 아니면 이것도 괜찮습니다. 뭐냐면 어, 다른 교과서에 이렇게 했대요. 뭐, 보시면 어, 여기를 연결하고서 자, 이번에는 수직을 먼저 줬답니다. 수직을. 그러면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니까 수직을 먼저 줬으면 이번에는 여기를 F라 하면 에이에프랑 에프씨가 같은 걸 보여도 증명이 끝나겠네요. 그죠? 자, 그럼 그건 어떻게 하냐? 어, 수직을 줬어요. 수직을 줬고 에이오랑 씨오 길이가 같으니까 이거 길이가 같대요. 이번에는. 그죠? 아, 그럼 뭐 확보한 겁니까? 직각에 대한 빗변이 같으니까 알에이치는 확보한 거고요. 그 다음에 뭡니까, 여러분? 어떻게 할 수 있죠? 오에프 공통이잖아요. 이게 길이니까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라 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에이에프오랑 씨에프오가 합동입니다. 알에이치에스 합동이요. 그러니까 이것들 변의 길이가 같겠죠. 그러니까 이 F라는 점은 뭡니까? 이 오에프는 에이씨의 수직이면서 이등분점이 되기도 하니까 이 에프가 이 O라는 점이 에이씨의 수직이면서 위에 한 점이 돼서 그게 외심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알겠죠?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증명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지금 선생님이 표시한 것처럼 <clears throat> 여기를 일 번이라면요. 이 친구 일 번은 합동입니다. 두 개 아까 에스에스 합동 봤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이 번이라면 요거 두 개가 서로 합동이고요. 여기 삼 번이라면 여기 요것도 삼 번으로서 서로 합동입니다. 그래서 합동인 삼각형 이렇게 세 개 나온다는 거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 내심, 내심이요. 내심. 자, 내심을 보시게 되면 어, 이것도 증명을 그럼 어떻게 할까요? 하나를 비워보겠습니다. 하나. 자, 이 I라는 점이, 그죠? I라는 점이 요 각이 이등분선인 걸 보여야 됩니다. 그죠? 그럼 어떻게 보일까요? 자, 우선 이렇게 보이고서 우리 잘 많이 보는 거 있죠? 원의 접선은 접점 지나 반점의 수직이다. 원의 접선은 접점 지나 반점의 수직이다. 자, 이거부터 해보겠습니다. 이거부터. 여기를 만약에 D, 여기 뭐 F를 하겠습니다. 이, 이가 나, 이, 이 접점 일을 하고요. 자, 그럼 보시면요. 에이디아이랑 에이에프아이는 합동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합동입니까, 여러분? 합동입니까? 일단 보세요. 직각에 대한 빗변이 일치합니다. 공통입니다. 그래서 알에이치 확보했고요. 그 다음에 아, 각이 같네요. 알에이치에이 합동이네요. 합동이니까 대응 변의 길이가 같아서 디아이랑 이아이가 에프아이가 같습니다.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똑같은 논리로 어떻게 됩니까? 여기도 똑같은 논리로 여기도 이렇게 연결해주면 뭡니까?
어, 이렇게 연결해주면 이거 직각이 되겠죠. 그죠? 왜냐면 원래 접선은 접점에서 반지름 수직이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 이 역시 디비아이랑 이비아이가 똑같이 무슨 합동입니까? 알에이치에이 합동입니다. 그죠? 왜냐면 직각에 대한 빗변은 공통이고 Y 각 하나 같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것도 합동이니까 똑같이 디아이와 이아이 길이 같아요. 그래서 삼 단 논법에 의해서 이아이랑 에프아이 길이도 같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하나 보여드릴 게 뭐냐. 쌤이 지금 주황색으로 칠하는 이 선 있죠. 이 선. 이 선이 이 각 C의 이등분선이 되겠냐 하는 거죠. 이해되실까요? 그럼 이 조건에서 지금 보시면 결국은 이걸 지금 Z라고 하긴 했는데 얘가 과연 같을까 하는 거죠. 이 두 개가. 같기만 하면 아, 이 씨아이가 각 C의 이등분선이 돼서 이 I가 내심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이거? 어, 증명 끝났는데요? 어떻게 해요? 오케이. 씨아이는 공통입니다. 근데 이 공통인 선이 직각에 대한 대변이기 때문에 이게 뭡니까? 빗변이죠. 오케이. 알에이치 확보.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 각은 알 수 없지만 방금 저, 정리된 조건에 의해서 이아이랑 에프아이가 같다는 거 보였잖아요. 그죠? 그럼 S 확보네요. 알에이치에스 합동으로 이거 두 개가 합동입니다. 합동이니까 대응각이 같겠죠. 그래서 얘를 Z라고 하면 얘도 Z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I라는 점에서 C에 연결하면 이게 각의 이등분선이 돼서 그 내심은 또 한 점에서 만난다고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정도만 하면 충분할 것 같고요. 아, 아이고, 지워버렸네. 자, 하나만 더 그릴게요. 여러분 보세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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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읽었습니다. 그죠? 자, 이때 여러분 보세요. 각이 이등분선이니까 여기 어떤 I가 있다 치면 요런 이제 관계가 성립하는데요. 자, 이때 접점 수직, 접점 수직, 접점 반지름 수직이고요. 얘를 일 번이라 하면 이번에는 여기가 이거 두 개가 합동입니다. 그죠? 알에이치 뭡니까? 알에이치에이 합동이라 했습니다. 그죠? 정의에 따라서 이거 각이 이등분이니까요. 이 역시 여기 이 번이라면 여기 이 번 합동이고요. 여기 삼 번이라 하면 여기 삼 번이 합동입니다. 아까 외심이랑 조금 위치가 다르죠. 그죠? 그래서 이것도 파악하시고요. 뭐 예를 들면 이거 넓이 구한다면 이거 넓이 물어 주어지면 이 넓이 구할 수 있고 이 넓이 물어보면 이 넓이 구할 수 있고 뭐 이런 것들 문제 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음. 자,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했고요. 자, 이어서 사십육 강 설명하겠습니다. 사십육 강. <clears throat> 자, 사십육 강 첫 번째입니다. 삼각형의 내부에 외심과 내심이 항상 존재하는 삼각형 모두 고르면. 자, 참고로 우리 아까 외심은요, 예각 삼각형의 경우에 내부에, 직각 삼각형의 경우에 빗변에 중점에, 그 다음에 둔각 삼각형의 경우에는 외부에 있다 그랬습니다. 그죠? 그런데 내심은요, 내심은 어차피 구조 자체가 각을 이등분하는 거기 때문에 예각이든 직각이든 둔각이든 다 삼각형의 내부에 있습니다. 아시, 아시겠죠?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 <clears throat> 골라보시면요, 예각 삼각형 경우에 외심도 내부, 내심도 내부니까 예각 삼각형 맞고요. 이등변 삼각형은 어, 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닐 수 있죠. 왜냐하면 왜, 어, 이등 삼각형 중에 한 각이 둔각일 수 있죠. 그죠? 이게 만약에 백이십 도로 치면 얘는 삼십 도, 삼십 도인데요. 이 경우에는 외심이 내부에, 외부에 위치하기 때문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죠? 틀렸고요. 둔각 삼각형 당연히 안 되겠죠. 이 경우 해당될 수 있으니까. 그 다음 정삼각형은요. 사실 정삼각형이 이 내각이 전부 다 육십 도이기 때문에 얘가 삼각형의 또 다른 특수한 케이스죠. 그죠? 그래서 이것도 해당됩니다. 그래서 답을 고르시면 피읍과 으가 됩니다. 피읍과 으, 프. 자, 다음 이 번. 땡에서 땡에 이르는 거리는 같다. 여러분 요것도 이제 어, 테마는 선분의 <clears throat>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의 성질입니다. 요것도 중요합니다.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봅시다. 첫 번째 뭐냐? 이렇게 선분이 있어요. 여기 A, B라는 선분이 있어요. 이렇게, 그죠? 자, 그 두 번째 답은 뭐냐면요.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 위에 한 점입니다. 자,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 수직, 아, 이거 흰색으로 그릴게요. 자, 이렇게. 그림이 좀 이상한가? 이렇게 합시다. 자, 수직 이등분선입니다. 수직 이등분선 위에 한 점. 그러니까 이 선, 수직 이등분선 이겁니다. 그죠? 이 위에 어느 한 점, 여기를 뭐 P라 합시다. 이 점에서 그 선분의 양 끝점까지 거리는 같습니다. 그래서 답은요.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 위에 한 점에서 그 선분의 양 끝점까지 거리가 같으니까 이가 되고요. 이. 자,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뭐냐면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 위에 한 점, 즉 P에서 그 선분의 양 끝점까지 거리가 같으니까 지금 보이고 싶은 건 피에이랑 피비가 같다는 걸 보고 싶은 겁니다. 아시겠죠? 자, 내가 보여야 될 게 피에이랑 피비가 같은 거예요. 그러면 이거 증명하는 데 있어서 알에이치를 쓰는 순간 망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내가 보여야 될 게 피에이랑 피비가 같은 건데 이건 직각삼각형 빗변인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보이고 싶은 거를 증명했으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참고하시고요. 그럼 얘는 뭐냐? 자, 일단 봅시다. 답이 나왔는데요. 이거 같고요. 이게 직각이죠. 그죠? 그러면 S, A 확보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뭐 M, M이랄까요? 그래서 피엠은 공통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에스에이에스 합동으로 삼각형 피에이엠이랑 삼각형 피비엠이 합동입니다. 그죠? 합동. 무슨 합동? 에스에이에스 합동. 그러니까 피엠이랑 B, 어, 뭡니까? 그러니까 어, 피에이랑 피비 길이 같은 거죠. 대응변이니까요. 그죠? 그래서 증명 끝났고요. 요도 길이 같은 겁니다. 다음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세 번째는 뭡니까? 세 번째는 어, 땡에서 어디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은 땡땡땡 위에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죠? 이거는 어, 요거 반대 개념입니다. 뭐냐면 선분의 양 끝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은 그 선분의 수직이등분선 위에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요거도 답은 내겠습니다. 그러면 선분의 양 끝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은 그 선분의 수직이등분선 위에 있다니까 답을 조합해 보시면 스입니다. 스. 그죠? 자, 요것도 증명해 보겠습니다. 증명.
자, 일단 선분의 양 끝점이니까 선분 그릴게요. 선분. 여기 에이비가 있어요. 에이비. 자, 선분의 양 끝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이 됐습니다. 그죠? 같은 거리에 있는 점. 그러면 이 선분의 양 끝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을 이제 표시하기 위해서 그 두 점을 데려옵니다. 뭐냐면 일단 중점 있죠. 깔끔하게 중점, 그죠? 이거 같은 거리니까요. 그죠? 다음 또 이 위에 어딘가에 뭐 P가 있다 치면 이것도 같은 거리죠. 그죠? 방금 위에서 배웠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지금 알고 있는 게 피에이랑 피비 같은 것과, 아, 이거는 길이 다를 수 있으니까 따로 표시할게요. 여기 뭐 동그라미 합시다. 동그라미. 그래서 피에이랑 피비 같은 것과 에이엠이랑 비엠 같은 걸 이미 의도적으로 세팅을 한 거예요. 그죠? 선분의 양 끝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은 그 선분의 수직이등분선 위에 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요. 이 P랑 M이란 이 점이 이 점이 이 에이비의 수직이등분선 위에 있다는 걸 보이고 싶은 거예요. 그죠? 그럼 이게 수직이면 보이면 끝나겠네요. 어떻게 보입니까? 어떻게 보이죠, 여러분? 힌트. 이걸 증명하는데 또 알에이치 쓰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직, 직각인 거 보여야 되기 때문에 이거 직각이라고 가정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생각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죠? 저 어떻게 보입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십 초 드립니다. 저는 바로 할게요. 어떻게 하냐? 어, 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에이엠이랑 비엠이 같아요. S 확보. 에이피랑 비피랑 같아요. 또 S 확보. 아, 오케이. 엠피가 공통. 에스에스에스 합동입니다. 이해되셨을까요? 그러니까 합동이니까 에스에스에스 합동이니까 피에이엠이랑 피비엠이 합동이니까 여기를 만약에 별이라고 하면, 여기 별이라 하면 여기도 별이고요. 여기를 동그라미라면 여기 동그라미고 이거는 당연히 직각이겠죠. 왜냐? 이 두 개 합친 거 백팔십인데 절반 하면 구십이니까요. 그죠? 그래서 이게 수직인 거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선분의 양 끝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은, 즉 지금, 지금으로 치면 그 점 P와 점 M은 그 선분 에이비의 수직이등분선 위에 있다는 게 지금 증명되고 있죠. 그죠? 음, 참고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지난번에 설명한 바 있습니다. 그죠? 원의 접선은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의 수직이다. 언급 안 할게요. 증명 안 합니다. 증명 못 합니다. 알겠죠? 고등학교 일 학년 가면 쉽게 할 수 있는데 지금 안 합니다. 내용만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은 따로 형광펜 표시를 하시든지 별표 치시든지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까먹으시면 안 돼요. 원의 접선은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의 수직이다. 그래서 답은 라가 됩니다. 라. <clears throat> 다음 다섯 번째. 자, 다섯 번째 봅시다. 다섯 번째. 원 밖의 한 점에서 원에 그을 수 있는 접선의 개수. 자, 그려보죠. 그러면 원이 있고요. 자, 원이 있고 원 밖의 한 점 여기 있어요. 어딘가요? 원 밖의 한 점에서 원에 그을 수 있는 접선의 개수입니다. 몇 개입니까, 여러분? 그렇죠. 이렇게 하나. 그 다음 또 이렇게 하나. 두 개입니다. 두 개. 그죠? 두 개. 여기 접점, 여기 접점 있어요. 원 밖의 한 점에서 접, 원에 그을 수 있는 접선의 개수 두 개. 답은 두 개고요. 그 다음에 그 두 접선의 길이가 같음을 보일 때래요. 그러면 지금으로 치면 여기가 P고 여기가 만약에 접선, 접점 A, 접점 B 합시다. 그러면 지금 보이고 싶은 건요. 피에이랑 피비의 길이가 같은 거 보이고 싶은 거예요. 그죠? 이거 내가 보여야 될 거. 보여야 될 거.
어떻게 보입니까, 여러분 이거? 이거 보이는데 그 바로 앞에 있는 성질이 쓰입니다. 아주 중요하다 그랬죠. 원이 있고 접선이 보인다 했죠. 자동으로 뭐 연결? 원의 접선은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의 수직이다. 원의 접선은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의 수직이다. 이러면 증명 끝납니다. 여기 원의 중심이니까 O가 있겠죠. 그죠? 자, 그려볼게요. 아, 오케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보조선 하나가 필요합니다. 보조선. 뭡니까? 그렇죠. 피오입니다. 피오. 이렇게. 그 피오를 그어주면요. 이게 뭡니까, 이게? 아, 직각의 대변. 직각의 대변이네요. 이거 길이 같으니까 알에이치 확보했어요. 알에이치 확보. 그죠? 자, 그런데 뭡니까? 그럼 알에이치에이 또는 알에이치에스인데요. 지금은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 중에 이거 각이 같다는 정보를 알 수가 없죠. 그죠? 그러니까 뭡니까? 그러면 변으로 가야 돼. 근데 오에이랑 오비가 원의 반지름이니까, 그죠? 반지름이니까 같아요. 그럼 알에이치에스 합동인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알에이치에스 합동으로 합동이 됐으니까 이거 두 개 각이 같고요. 이거, 기, 이거 각이 같고요. 이거 길이도 같은 거죠. 왜냐하면 피에이랑 피비는 이 삼각형, 지금 알에이치에스 합동은 그 삼각형 어, 오에이피랑 삼각형 오비피인데요. 합동 알에이치에스 합동인데 이때 에이피랑 비피는 서로 대응변이니까 길이 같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어, <clears throat> 답은 접선이 두 개고요. 알에이치에스 합동입니다. 그죠? 그래서 답을 내보시면 태입니다. 태. 태. 자, 그다음 마지막 하나. 다음 중 내심과 외심이 일치하는 삼각형을 물어봤습니다. 일치하는 삼각형이죠. 자, 이것도 중요한데요. 자, 하나 언급해 볼게요. 자, 우리 지금 제일 처음 배웠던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이등변 삼각형, 그죠? 이등변 삼각형. 자, 이렇게 있고. 이거 보세요, 얘들아. 여러분, 이등변 삼각형은 어, 지금 쌤이 그리는 이 선 있죠, 이 선. 꼭지각 이등분선. 그죠? 이 선의 꼭지각의 이등분선이기도 하면서 선분 에이디가 비씨의 뭡니까? 비씨의 수직 이등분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이 선 자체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게 보세요. 꼭지각이 이등분선이니까 이거는 A로 치면 내각 이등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점 어딘가에 I, 즉 내심이 위치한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내심은요, 내각의 이등분선 교점이니까요. 그죠? 자, 그런데 이게 웃긴 게 이 에이디가 또 수직 이등분선, 수직 이등분선이래요. 그러니까 아, 오케이. 이게 수직 이등분이니까 이 어딘가에 또 외심이 위치한다는 얘기입니다. 신기하지 않나요? 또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각의 이등분선 관점에서는 이게 내심이 위치하는 점이기도 하고요. 수직 이등분선 관점에서는 외심이 위치하는 점이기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등변 삼각형, 자, 표시할게요. 에이비랑 에이씨 같은 이등변 삼각형에서는 꼭지각의 이등분선 위에 내심과 외심이 위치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참고하시고요. 자, 그런데 이거보다 더 특수한 게 있어요. 더 특수한 거. 뭡니까? 이건 정사각형입니다. 정사각형. 그죠? 정사각형은 정사각형은요. 이 선 볼까요? 이 선. 이 선은 수직 이등분이기도 하고, 그죠? 그 다음 또 뭡니까? 꼭지가 이등분이기도 하죠. 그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문제에서 내심과 외심이 일치하는 거라고 했어요. 일치하는 거. 그지? 그러면 이 친구는 뭡니까?
이 점을 봤을 때 그럼 똑같이 여기 어딘가에 외심이, 내심이 있고 외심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왜냐면 정사각형은 또한 이등변이니까요. 그죠? 자, 근데 하나만 더 그려볼게요. 하나만 더 그려보면 뭐냐면 여기 이렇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거는요. 이 역시 각이 같을 거예요. 그죠? 물론 이 세 각이 같으니까 이것도 X를 할 수 있겠죠. 다른 만약에 뭐 동그라미 동그라미 치겠지만 지금 같으니까 엑스엑스 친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럼 이 점이 네 각의 이등분선이면서 또 이 역시 이등변이니까 수직 이등분일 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그럼 이 말뜻이 아, 오케이. 이거 두 개를 그린 순간부터 확정을 지을 수 있어요. 아, 이 교차점이 내심이기도 하면서 외심이기도 한 겁니다. 이해되실까요? 왜냐하면 이 선이 각의 이등분선 교점이고요. 또는 수직 이등분선 교점이라서 이게 일치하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정, 정사각형은 내심과 외심이 일치한다. 그거 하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답을 내시면 정사각형인데요. 선생님이 정사각형 하나, 하나밖에 없는데 하나 더 표현하고 싶어서 앞에서 꼭지가 육십 도 이등변 삼각형도 정사각형을 보였죠. 그죠? 그래서 그것도 추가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답을 내시면 기역의 의가 돼서 그입니다. 그. 그. 그래서 조합해보시면 프라이스 태그입니다. 그 제시 제이라는 분께서 부르신 노래인데 어, 이것도 좋은 노래여서 선생님 들고 와봤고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앞서서 이제 알에이치에이, 알에이치에스 합동 배운 걸로 인해서 내심과 외심이 왜 한 점밖에 없는지, 그 한 점이 왜 한 점인지 증명했고요. 그다음에 이어서 이등변 삼각형과 정사각형에 대해서 내심과 외심 위치 파악한 게 있고, 원의 접선은 접점지단 반지름의 수직이다. 이것도 하나 언급했고요. 그다음에 투, 추, 추, <clears throat> 추가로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의 성질 하나 배웠습니다. 두 개 있는데 그죠? 그것도 하나 기억하시면 되겠고, 선생님 이거 지금 증명까지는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증명을 전부 다 기억하기보다는 그냥 그 성질을 기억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만 그, 그, 그려볼까요? 선분의 양 끝점에서 어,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 위에 양, 아, 선분의 수직 이등분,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 위에 한 점에서 양 끝점에 있는 거리는 같다. 요거 하나 기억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양 끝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선분은 어, 양 끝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은 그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 위에 있다. 이 점과 이 점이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 위에 있다. 요것도 증명한 바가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것도 이제 문제 풀 때 많이 쓰이니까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 성질 관련해서도 기억하셔, 기억하셔야 되고요. 지금 선생님이 지금 말이 좀 빠른 것 같은데 어, <clears throat> 너무 빠르다 생각하시면 뭐 영 점 칠오 배속이라든가 배속 조절해서 들으시면 되고요. 자, 이어서 사십칠 강에서 뵙겠습니다. 사십칠 강 역시 삼각형의 성질입니다. 자, 이번에는 어, 특별히 각과 관련해서 요 성질을 하나 언급하는 게 있으니까 그 관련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따 봅시다.